우리가 구원을 이야기할 때 반드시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다라고 하는 복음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얻은 이 구원의 은혜를 우리의 삶 속에서 잘 지속하여 살아내는 신앙인으로서의 아름다운 믿음의 여정을 살아내는 것은 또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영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칠 수 있고 또 믿음으로 출발하였지만 믿음의 여정을 잘 살아내지 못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유업을 끝까지 성취하여 이루어 은혜로 누리지 못하는 일들도 종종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출발선에 선 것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출발선에서 믿음의 경주를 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목적하신 그 거룩한 곳에 도달하기까지 우리의 신앙의 삶의 모습으로 보자면 하나님의 온전하신 온전하신 같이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삶으로 잘 살아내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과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좋은 것들을 주시고자 할 때 무엇부터 주실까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그 약속은 또한 말씀의 형태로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곧 내 삶에 이루실 하나님의 사건을 미리 접하는 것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 속에서 말씀을 통해 아무리 받았어도 그것이 우리에게 마치 보장된 어떤 우리 자격인 것처럼 느껴져서 그에 준하는 삶을 삶으로 살아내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약속은 때로 우리의 삶에 성취되지 못하는 일들도 종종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십육 장이 바로 그런 삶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또 증명해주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첫 번째로 가나안 땅을 정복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이 분배되어지는 장면에서 요셉 지파가 처음으로 땅을 분배받는 내용을 어제 보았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땅을 배분받은 그런 지파는 누구죠? 요셉의 아들들입니다. 사실 순서와 서열로 놓고 보자면 첫 번째 아들은 지금 아직 순서에 등장하지도 않았습니다. 넷째 아들인 유다, 그리고 열한 번째 아들인 요셉, 그리고 그 요셉의 두 아들이 각각 하나의 지파의 분량을 수여받는 장면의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성경은요, 나는 순서를 따라서 하나님이 축복하는 것을 나름의 기본 원칙으로 갖고 있지만 그 속에서 무엇을 또한 발견해야 한다는 것도 말씀하고 있을까요? 나는 순서를 따라 하나님이 장자의 축복을 보장하시지만 그러나 삶의 내용이, 그들의 삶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아가는 삶의 내용이 어떠한지도 함께 중요하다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난 순서대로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내용과 성과에 따라서 각 지파가 지금 달리 하나님의 축복을 순서대로 받고 있다는 것도 주목해 보아야겠죠. 그 중에서 두 번째 땅을 분배받은 이 요셉의 자손들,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에 관한 말씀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데, 이 에브라임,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지금 이 땅을 분배받는 것은요, 사실 요셉에게 있어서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 창세기 사십팔 장에서 야곱이 그 각 지파별로, 다시 말해서 요셉의 각각의 아들들을 축복하는 장면에서 요셉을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누구를 축복합니까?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하는 장면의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죠. 여러분, 이 내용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은요, 요셉으로서는 그 대를 잇고 믿음의 계보를 따라서 하나님의 축복을 자녀들에게 계승한다는 그런 의미의 정도로만 우리는 가볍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할아버지에게 손주들 데리고 가서 기도받는 정도로 생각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나 사실 창세기 사십팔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 요셉이 두 아들을 데리고 간 사건은요, 그렇게 가볍게 지나칠 말씀은 분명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후 각 지파를 이야기할 때마다 요셉의 이름은 성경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요셉에 관한 이름은 사실 창세기에서 거의 매듭이 지어지고요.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이 거론되어지는 각 지파의 이름을 부를 때는 요셉의 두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등장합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요셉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늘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두었고 어떤 삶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늘 하나님을 그 삶의 중심에 두었기에 그를 하나님이 복되게 하셨고 그 가는 곳마다 그를 통한 하나님의 형통의 삶이 이루어지도록 하신 것을 우리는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잘 압니다. 그런데 요셉의 마음 가운데는요, 그렇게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어서 많은 것들을 누리고 세상에서 권력과 힘과 부와 명예라고 하는 모든 것들을 한 움큼 손에 쥐고 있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늘 삶의 가치는 어떤 가치가 우선순위에 있었을까요? 영적인 갈망이 그의 삶에는 늘 우선순위에 있었다는 것을 그 두 아들을 데리고 야곱에게 데리고 와 기도받는 장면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내 이름이 아버지의 족보에 등장하지 않아도 내 자녀들에게 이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이 계승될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두 아들을 데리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싶은 것은 애굽의 총리로서의 부와 명예와 권세, 세상에 가치 있는 것들을 물려주고 싶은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 그 아버지로부터 하나님께서 흘려 보내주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자녀들에게 잘 계승되기를 원했다는 이야기죠. 더 엄밀한 의미에서 보자면은요, 말도 안 되는, 뭐 우리의 상식으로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만, 지금 손주들을 그 아버지에게 지금 데리고 가서 어떤 부탁을 하는 거냐면, 아버지, 제 이름은 지워줘도 괜찮습니다. 이 두 아들을 아버지의 자녀로 입양시켜 주세요. 그런 의미를 가지고 두 아들을 데리고 간 겁니다. 그러니까 족보가 막 이상하게 엉켜있기는 해도 그만큼 요셉의 마음 가운데는 이 두 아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계보에 늘 등장하기를 바라는 거룩한 열정과 또 신앙인으로서 가질 수 있는 욕심이 그 마음 가운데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그 자녀들에게 물려줄 것을 생각해 본다면 상식 이상의 것들 아니겠습니까? 당대 최고의 권력자입니다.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을 그 아버지의 믿음의 계보를 따라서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것, 이것이 중심에 있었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에 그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야곱의 계보를 이어서 한 지파로 분류가 되고 땅을 기업으로 받는 이 사건은요, 단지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의 신앙의 결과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요셉 신앙의 결과인 겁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또 우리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우리 자녀와 다음 세대들에게 계승하고 물려야 될 가장 아름다운 것이 있다면 신앙의 유산인 것을 동의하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현실에 그것이 얼만큼 반영되고 있는지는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볼 문제입니다. 우리의 자녀와 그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좇아 살아갈 수 있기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것들을 우리가 일상 속에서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이를 위해서 깨어 기도하고 있는지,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있는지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죠. 자, 그럼, 그런데 이 말씀의 결과로 요셉이 그렇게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온 결과로 야곱이 이들을 축복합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의 내용이죠. 근데 그 말씀의 내용을 보면 장자와 차자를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손을 엇갈려 축복하죠. 그래서 므낫세가 큰아들인데 에브라임 둘째 아들을 오른손으로 축복하고요. 차자인 에브라임, 아, 차자인 에브라임을 오른손으로 축복하고 장자인 므낫세를 왼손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이 요셉이 별로 좋지 않게 여겨서 아버지요 왜 그러십니까? 혹시 잘못하신 건 아닙니까? 라고 했더니 아들아 내가 안다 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엇갈려 축복합니다. 그래서 차자인 에브라임이 도리어 큰 축복을 약속받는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죠. 여러분, 성경에서 그 각 지파별로 야곱의 자녀들이 축복을 받았다는 것은 무엇과 비례하냐면요, 항상 인구수와 비례합니다. 그래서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보면 그 인구수가 자세히 기록되어진 것은 단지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많은 백성이 나아갔더라라고 하는 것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축복하실 때 그것이 어떻게 실현되어졌는지를 잘 증명해내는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 어떻게 하나님이 이들을 복되게 하셨는지를 좀 보려고 합니다. 민수기 말씀을 볼게요. 일 장입니다. 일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민수기 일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삼십삼 절엔 에브라임 지파의 숫자가 나오죠. 같이 읽어봅니다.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지파는 사만 오백 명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인구조사를 했을 때 그, 어, 에브라임 지파, 지파의 숫자가 그랬고요. 장자인 요셉의 큰아들이 므낫세는 어떻다고 말씀하고 있, 있습니까? 삼십오 절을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자, 그러면 야곱의 축복을 따라서 원래 먼저 축복의 대상이었던 에브라임, 그 숫자가 많죠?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그러니 므낫세 삼만 이천 명에 비해서 많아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잘 유지하고 살았는지를 보는 게 중요하겠죠. 가나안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 인구조사를 다시 한번 합니다. 그 내용이 민수기 이십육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민수기 이십육 장을 보겠습니다. 민수기 일 장의 내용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표시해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삼십사 절. 자, 므낫세 지파가 먼저 나옵니다. 이제 숫자를 헤아리는 부분에 있어서도 민수기 일 장에서는 에브라임 이름이 먼저 등장했는데 지금 이십육 장에 와서는 에브라임 이름이 다시 그 순서, 태어난 순서를 따라서 장자 이름이 먼저 나와요. 이 삼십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이는 므낫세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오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자, 므낫세 지파가 원래는 몇 명이었습니까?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어요. 그런데 이십육 장에 와서는 그 숫자가 오만이 넘는 숫자로 인구가 확 늘었습니다. 그럼 에브라임 지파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삼십칠 절 보겠습니다. 삼십칠 절 시작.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삼만 이천오백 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라 요셉 자손이었더라. 지금 삼십칠 절의 말씀에 근거해 보자면 므낫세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도리어 숫자가 사만에서 삼만 이천오백 명으로 숫자가 확 줄었습니다. 그러면 이 수치만 놓고 보았을 때 므낫세 지파, 에브라임 지파는 지금 상황이 역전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십육 장 말씀, 다시 여호수아 십육 장으로 돌아오셔서 이 여호수아 십육 장 말씀을 보면 그 지리적인 분배받은 땅의 내용을 우리가 눈으로 지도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이 경계에 대한 이야기를 쭉 들으면 아, 그런가 보다 라고 지나칠 수 있습니다만, 그 땅을 분배받은 면적과 크기 이런 것들을 지도상으로 보면 므낫세 지파가 더 많은 땅을 차지합니다. 요단 동편도 차지했고 요단 서쪽에 있는 땅도 훨씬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도리어 그에 비해서 적은 땅을 차지하죠. 그러면 우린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애초에 야곱이 그렇게 손을 엇갈려 축복했다면 그게 성취돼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왜 성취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시 역전되어서 원래 순서대로 이와 같이 복을 받은 것, 것입니까? 하나님이 잘못 축복하신 겁니까? 아니면 야곱이 뭘 잘못 알았을까요? 원래 요셉의 뜻대로 하는 게 옳았을까요? 이런 질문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명확한 대답을 주고 있는 말씀이 여호수아 십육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서 왜 이와 같이 하나님이 축복하신 내용이 말씀대로 성취되지 않고 역전되었는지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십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누구, 어느 지파의 이야기죠? 에브라임 지파의 이야기입니다. 에브라임은 지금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서 그의 형이었던 므낫세보다 더 많은 축복을 보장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의 내용이 어떠했냐면 땅을 차지하는 과정, 그 여정, 삶을 살아온 여정 가운데 지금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라고 하는 말씀 속에서 어떤 삶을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호수아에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여호와의 말씀대로의 삶을 살지 않았음을 증명해 주는 것이 이 여호수아 십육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상대적으로 므낫세는 어땠다는 걸까요? 그런 축복이 엇갈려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므낫세는 그것을 억울해하거나 항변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하나님 말씀대로의 삶을 잘 준행한 그런 지파의 모습을 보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가 이 짧은 십 절 한 구절을 통해서 이해하고 아 그냥 그런가 보다 라고 넘어갈 수 있는 말씀이 아니죠. 또 다른 성경의 근거가 이것을 잘 설명해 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에브라임 지파를 그 후대들도 어떻게 보고 또한 고백했는지를 보면 알 수가 있겠죠. 이사야 이십팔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구약성경 구백구십칠 면에 있습니다. 이십팔 장 일 절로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여 쇠잔해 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진저 보라 주께 있는 강하고 힘 있는 자가 쏟아지는 우박같이 파괴하는 광풍같이 큰 물이 넘침같이 손으로 그 면류관을 땅에 던지리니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라. 에브라임에 관한 후대들의 증언은 에브라임의 삶의 모습이 어떠했다는 것입니까? 그 지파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이 주신 면류관을 가지고도 그것을 교만의 면류관으로 바꾸었고 하나님이 씌우신 면류관을 쓰고도 그 면류관을 땅에 던짐같이 여겼다는 것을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을 책망하실 때 사용한 말씀으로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적어도 우리는 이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에브라임 지파가 보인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가지고도 그들이 보인 삶의 태도가 어떠했다는 걸까요? 술 취했다는 것 안에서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축복하신 것을 육의 것으로 바꾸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약속만을 믿고 스스로 교만하여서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스스로 포기하였고, 그래서 실제로 가나안 족속을 받아들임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걸 선택한 거예요. 도리어 그 가나안 족속을 남겨두고 우리 종으로 삼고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그들을 활용하는 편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왜 그들을 다 죽이고 쫓아내야 합니까? 이미 그 땅을 하나님이 보장하시고 주셨다면 이걸 활용하는 방안을 생각하는 게 지혜로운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을 쫓아내는 것은 이건 어리석은 일입니다라고 여겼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보셨다는 거죠? 교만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신앙인의 여정 가운데 경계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언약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을 좇아 믿음의 삶을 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삶을, 그 주님이 걸어가신 믿음의 여정을 우리가 본받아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교회라고 하는 혹은 공동체라고 하는 것 안에서 우리가 말씀의 가치를 따름보다 합리적이고 합당한 또 우리의 육체의 것과 우리의 생각과 사고를 따르는 그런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 것이 더 나은 것처럼 여겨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무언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분명히 행함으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살아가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내게 주신 레마로 주신 그 말씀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오롯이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복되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에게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시기까지 신실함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내 삶과 무관한 열매를 맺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내 삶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장하셨으니 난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그런 사고방식의 신앙인의 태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뿐더러 분명히 상황은 역전하십니다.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준하는 거룩하고 순결한 삶인지, 말씀대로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는지, 나아가서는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룸보다는 우리 눈에 보기 좋은 것들을 취하느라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잘 점검하셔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이 우리의 삶에 온전히 누림 같은 은혜로 늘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늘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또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기까지 신실하심으로 은혜 베푸시는 주님이신 것을 찬송합니다. 주의 은혜를 소망하며 오늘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더욱 주님 닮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말씀을 이루심 같이 우리들 또한 말씀을 이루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늘의 복과 땅의 기름진 것을 누리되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히 성취되어지기까지 겸손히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오늘의 삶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며 아들의 권세를 누리며 하나님 약속하신 복을 온전히 누림으로 살아 하나님 세상과 다름의 방식으로 세상의 것과 다른 축복을 온전히 누릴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길을 가로막으려는 모든 흑암의 권세들은 다 멸하여 주시옵시며 오직 성령께서 친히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이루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